안녕하세요, 송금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여태까지는 제 지인 구독자분들이 나오셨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예 생판 모르는 구독자분이 나와주셔가지고 저기서 연습을 하고 계신데 한번 오늘 저분이랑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분이 제가 듣기로는 실력이 좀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하레벨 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패스와 킥 위주로, 기본기 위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왔는데, 우선은 이분의 실력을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그거에 맞게 맞춤형 교육을 한번 가겠습니다. 저한테 정말 배우고 싶었던, 열망이 아주 강하셨던 그 구독자분, 구독자분 나와주십시오. 아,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처음 뵈가지고 저 되게 제가 다 낯을 많이 가리거든요. 되게 어색한데 <clears throat> 제 어떤 영상을 보고 그렇게 영감을 받으셨나요?
영상 중에는 물공 헤딩 보고서 좀 재미를 많이 느꼈고 그 이후에 이제 헛다리 짚기, 드리블 이런 거 많이 보면서 예, 최근 편.
아, 아 가장 최근 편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셨죠?
야, 그럼요.
아, 네. 아무튼 이렇게 영감을 받으셔가지고 오셨는데 한 달에 축구 몇 번 정도 하세요?
한 번, 두 번 정도 합니다.
한 번, 두 번?
예.
아, 일 년에 한 열두 번 정도 하시는 그 정도 수준이군요. 제가 실력을 먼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파악하기 위해서 간단히 공을 가지고 놀면서 바로 파악해 볼게요. 저는 공 딱 차는 것 자세 딱 그것만 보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딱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패스와 킥 위주로 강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발! 축구공으로 한번 갈게요. 오! 아, 공이 앞으로 잡아놓고, 아, 자, 몇 번 제 공을 좀 주고받아 보니까 어느 정도 실력 판독은 좀 끝났어요. 어, 축구를 좋아하시지만 기본기는 없는 상태. 이렇기 때문에 아주 패스의 기본부터 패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킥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킥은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부터 제가 확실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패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자세를 낮추는 거예요. 자세가 높으면 공을 받을 때나 줄 때나 공이 부정확하게 주고 부정확하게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무릎을 펴주고 받을 때도 정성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몸을 자세를 낮추고 이 공과 가까이서 딱 받아놓는 그게 중요하고요. 자, 일단 그럼 한번 해볼까요?
스핀을 좀 더 공이 튕겨 나가는 거 보이죠? 자, 인사이드 패스를 할 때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공을 받을 때 발을 들어서 공의 이 윗부분을 잡는 거예요.
아.
이 밑부분을 받으면 정중앙에 맞게 돼서 공이 튕겨 나가거든요. 위에를 맞게 되면 여기 이렇게 걸리면서 밑으로 더 공이 깔리게 돼 있어요. 좀 더 위에서 어, 공에 지금 상, 중, 하가 있다면 상과 중 사이 여기 이 부분을 컨트롤 해주는 겁니다. 딱 공이 멈추죠? 공이 튕겨나가지 않죠? 자, 실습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받고 위로. 자, 이제 가까이서 인사이드 패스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먼 거리에서 롱 패스, 롱킥 한번 해볼게요. 한번 롱킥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일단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이 공의 밑둥을 차서 공이 회전이 이렇게 뒤로 걸리게 공의 밑둥을 긁어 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긁어서.
아. 어.
정확하죠? 공의 중앙을 맞췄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바로 여기 이 사이 여기로 내 발을 끼워 넣어서, 그러니까 발을 살짝 눕혀야겠죠, 이렇게?
예. 네.
그래서 그냥 그대로 발은 그냥 밀어주면 스핀을 걸면서
어.
음, 허세만 많이 배우신 것 같은데, 아, 자꾸 공이 절로 밀리는 건 왜죠? 차면은 이렇게 밀리거든요. 그래서 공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네.
그냥 밀지 말고 찍어서. 오, 이거.
아, 이걸.
네, 이겁니다. 한 번 더. 일자로. 아우, 좋았어요. 아우, 와, 정확하게 갔죠? 자, 이제 롱킥으로 어느 정도 기본기 잡으셨으니까 이제 인, in front로 감아서 패스하는 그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인프런트킥.
네.
일단 in front kick은 아까는 이렇게 찍었다면 이번에는 긁어서 올려주시면 돼요. 긁어서. 이거는 찍는 게 아니고 긁어서
어.
발을 올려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 밑을 맞추면서 발이 이렇게 가게, 이렇게 발이 일로 들어와서 이렇게 그렇게 가면 공이 뜨면서 가거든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이제 지금은 공의 발이 이쪽에 맞아서 그래요. 이 앞에 앞코에 긁어야 되거든요. 민다기보다 긁어서 올린다는. 됐다. 뭐 이 정도면. 음.
아, 뭐라 불러야 되죠? 금보님? 선생님, 헛다리를 하고 싶습니다.
헛다리?
헛다리를 가르쳐 주십시오.
헛다리? 자. <laughs> 자, 자, 구독자분이 <laughs> 헛다리가 배우고 싶으시다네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헛다리 그게 좀 있었거든요. 드리블 중급 강좌의 헛다리 첫 번째 파트가 헛다리였거든요. 그거를 조금 실전에서 써먹을, 써먹으려고 하시는데 잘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one on one 일 대일 붙어가지고 한번 자세를 한번 봐드리고 동네 축구에서 써먹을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이 앞에다 놓고 이렇게 가면은 내 상체가 뒤에 있잖아요.
네.
그럼 이거를 이렇게 쥐고 쳐도 내가 따라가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네.
내 상체를 좀 앞에다 숙이고 앞에다 놓고 움직이고, 그럼 이 공이 약간 뒤에 있죠?
네.
이때 이걸로 치고 가요. 그리고 지금 그냥 공을 뛰어넘는 거거든요. 근데 내가 진짜 일로 가려고 이야! 간다. 이야! 간다. 여기 가져갈 때 소유 소유 공을 딱 여기까지만 연기예요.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까지만 연기고 발은 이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어요. 나아지진 않네요. <laughs> 저 이제 한번 찍고 좀 친해졌습니다. 아, 오늘 저한테 킥, 패스 배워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이게 실제 보는 거랑 또 실제 배워서 해보는 거랑 역시 다르구나 많이 느꼈고, 여러분 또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뭘요? 오늘도 어떻게 패스하고 킥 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아, 도움 정말 많이 됐고, 어, 이제 축구하러 가면은 하, 메시 소리 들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동네 축구에서 뭐 패스만 잘해도 솔직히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들으니까 오늘 배운 것만 잘 써먹으셔도 재밌게 즐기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오늘 패스 킥 강좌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한 그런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